아이고! 아이고 왜, 아이고 왜, 아이고 왜, 트위치야! 아이고 왜! 아니야, 트위치야! 우리 즐거웠잖아! 우리 즐거웠잖아! 안 돼! 우와! 우리 즐거웠잖아! 우리 함께 하기로 했잖아요! 우리 함께 하기로 했잖아요! 우와! 내 칠 년의 세월이! 내 칠 년의 세월이! <laughs> 즐거웠다 트위치야! 즐거웠다! 거기서 행복해라 이 녀석아! 거기서 행복해라 이 녀석아! 와! 이대로 끝은 아니잖아! 이대로 헤어지는 건 아니잖아! 다시 볼 수 있겠지? 우리 언젠가 다시 볼 수 있는 거지? 그치? <laughs> 거기서 기다려! 거기서 기다려! 형이 금방 데리러 갈게! 형이 금방 데리러 갈게 이 녀석아! <laughs> 트위치야, 그동안 즐거웠다. 우리 잠시 먼 여행을 다녀오자. 그리고 여행 다녀와서 서로 어땠는지 꼭 얘기해주자. 잘 가라 트위치야. 제가 바지까지 너무 정장으로 입어버리면 이거 너무 진지해지는 거 아닌가 싶어서. What? 아, 저도 먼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What? 어? 뭐야? 한국 내 사용자를 위한 트위치 운영 종료 관련 가이드. 어, 올라왔네요. 뭐? 뭐야? 야, 수익 창출만 안 되는 건데? 예? 방송은 되는 거 아닌가요, 그러면? 방송은 되는 거 아닌가요? 아니, 이게 끝이야? <laughs> 아, 이게 끝이야? 트위치 제품을 통해 수익 창출 없습니다. 이게 끝이야? 그러니까 송출할 수 없습니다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끝인 거잖아. 옷 갈아입고 올게요.
잠깐만. 그러니까 이거 진짜 머쓱하네 이거. <laughs> 아니 이렇게 사실 별일 아니었네? 아니 나는 한국 서비스 종료한다길래 아마 모든 사람들이 이거 시청자분들 전부 다 그렇게 느끼지 않았나요? 난 이거 끝난다길래 진짜로 그냥 끝인 줄 알았어. 알고 보니 그냥 수익 창출 끝나는 거였고. 아 맞네! 야! 이월 이십칠일 한국 스트리머 채널 및 한국 시청자에 대한 수익 창출 비활성화네. 야 뭐야 씨! 자 여러분들 자기장 안 들어가고 버틴 phase 곱하기 만 오천 원 치킨시입니다 여러분들. 그럼 이거 첫 자기장이 만약에 나, 나한테 딱 떨어지면 어떡하냐? 그러면 아니야, 뭐 자기장 시작하기 전에 나가면 되겠지 이건 밖으로. 그지? 유하 유하 유하키키 유하키키. 어? 원 바뀌네. 자 그럼 원 밖에서 거, 버텨야 되니까 저기 스테버하고 저기 카미새끼 가가지고 파밍하도록 하겠습니다. 똥 따다다다다다다. 여기 왜 존버가? 아니 저 twerking 뭐냐고 저거. 아니 저 이모티콘 저 twerking 뭐야? What? 으아! 나! 야마! 아우! 얘 구상 많이 먹어놨네. 그러니까요. 자, 자기장 이제 잠기기 시작했습니다. 이거 다 버티면은 일 점 오만 원 치킨시. 여러분들 저 누군지 알죠? 배그의 신. 자기장 밖에서 죽어본 적이 없는 남자. 경박사를 해본 적이 없는 남자. 경박사가 무엇인가 콩천. 어허 그랬나? 라니 굉장히 신뢰되는 말이죠. <laughs> 경박사의 신이래. 나홀로 외로이 구상싸움. 이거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? 일단 원 죽을 거든요? 그래서 출발해야 됩니다 이제. 음! 아! 으아! 으아! 안 돼!
안돼! 안돼! 아, 왜 또!
갈 때도 아주 예술로 가는구만 이 양반.
야, 지금 콩루트 저거 지금 작동 안 해요. 야, 이거 그냥 들어가야겠는데? 이거 삼 phase. 아까 그 악몽이 떠오른다 이거? 사실 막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려는데? 안 되겠다. 자, 사 phase 삼십 초? 이거 지금 들어가긴 조금 아깝긴 혀. 그제? 지금 들어가기에는 좀. 자, 여기서 이제 구상 채우면서 좀 가깝거든요. 아까처럼 멀지 않아. 그렇기 때문에 좀 천천히 이렇게 좀 도핑도 좀 하고 하면서 견디는 거 보여드릴게요. 알았어. 여러분들이 하도 뭐라 하니까 한 오 패까지만 버팀. 알았지? 아, 사 패까지만 버팀. 사 패까지만. 알았죠? 어? 앞에 사람 뭐야? 어때? 자, 사 페이지까지 버텼고요. 저기 차 두 대 박혀있고, 여기 아파트는 진짜 지금 계속 바깥에 있어서 상황을 모르거든요? 이 건물 쪽 그냥 가지 맙시다. 이 건물 쪽 그냥 가지 말고. 와, what? 녀석 어딜? 자, 칠생존이고요. 아까 저 옷 입은 애가 여기 위에 있던 애였거든요? 제가 후진했던 곳? 칠생존인데 애들이 왜 안 보이지? 제가 봤을 때 저기 따개비 쪽에 좀 많지 않을까 싶은데. 집에 두 명. 저거 <laughs> 엠사구.
아, 뭐 총을 저렇게 쏴! 야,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<clears throat> 저를 좀 숨깁시다 여러분들. 왜 내 등 뒤에 발소리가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나이스! <laughs> 우와! 나이스!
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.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. 마차를 끌고 모래 언덕을 지나네 지나네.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. 돌리랑 도트가 제일 좋아. 이빨은 작아도 먹는 걸 좋아해.